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오늘 경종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경종의 죽음, 조선시대 최대 미스테리 중에 하나죠. 영조는 과연 경종을 죽였는가? 여러분, 드라마에서 경종을 만날 때면, 드라마에서 경종을 만날 일이 별로 없죠. 왜냐? 숙종과 장희빈 인현왕후 드라마는 자주 합니다. 그때 장희빈의 어린 아들로 잠깐 등장하거나 어린이, 훗날 경종이 되는 세자 이윤, 그리고 영조와 사도세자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영조가 왕이 되는 과정을 그릴 때 약간 청년의 경종이 잠깐 드라마에 등장하는 정도고, 아직까지 경종이 어떤 사극이나 영화에서 주인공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숙종이 왕을 48년 했고 영조가 52년 했던 그 사이에 경종이 있었다는 거죠. 경종은 장희빈의 아들입니다. 재밌는 게요, 여러분, 경종이 태어난 지 석 달도 되지 않아서 원자가 됐고, 장희빈이 한참 아버지 숙종의 사랑을 받고 있을 때, 물론 장희빈은 또 경종의 엄마지만 경종 3살의 세자가 됩니다. 근데 경종이 몇 살의 왕이 된지 아십니까? 경종이 33살의 왕이 돼요. 경종은 세자만 30년을 했어. 근데 경종 인생에 유일하게 행복한 시간이었던 건 그래도 엄마가 죽지 않았던 그 시간. 엄마가 1701년 무고의 옥으로 죽게 됩니다만 이게 14살 나이야. 그러니까 14살 중학교 1학년짜리 아이가 보는 데서 아빠가 엄마를 죽였어. 이게 세자지만 세자입니까? 그 전에 갑술환국으로 자신을 예뻐하고 지지해줬던 엄마와 같은 세력이었던 남인 일가는 다 몰락했고 자신의 외삼촌 장희재도 죽었는데 자기 엄마마저 죽어버리고, 당시 조정의 관료들은 남인을 쳐 죽이려고 했고 자기 엄마 장희빈을 쳐 죽이려고 했던 노론들이 득실득실하고 있는 상태에서 엄마가 죄인으로 죽었는데 세자 역할을 계속한다는 건 보통 스트레스가 아니었을 것이다. 이때부터 자기는 세자 자리에서 물러나면 죽는다는 생각을 당시 세자 이윤, 훗날의 경종은 분명히 하고 살았을 것이고, 그래서 굉장히 과묵해질 수밖에 없고 행동거지를 조심히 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아버지 숙종조차도 조금 자기가 실수하게 되면 저거 장희빈 아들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이런 말을 심심찮게 들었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또 몸이 많이 아파요. 아니 33살까지 세자라는데 세자가 또 자식도 못 낳아. 그래서인지 몰라도요, 숙종도 세자를 조금 바꿔볼까 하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숙종이 절대 왕권을 누렸다, 경신기사 갑술환국을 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막상 숙종 후반기 가면 숙종은 어찌 보면 조선 역사를 완전히 말아먹어버린 그 서인 중에서도 노론들과 정치를 하거든요. 그런데 숙종이 죽기 한 3년 전쯤에 노론의 권력자 중에 권력자 이이명과 독대를 합니다. 이걸 정유독대라고 하는데 실제로 독대는 사관을 배제한 채 왕이 관료와 1대1로 대화를 나눈 것이기 때문에 어떤 대화가 오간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정유독대 직후에 바로 숙종이 야 세자야, 내가 아프니까 네가 좀 대신 정치를 할래? 세자였던 이윤에게 대리청정을 시켰기 때문에 이거 혹시 노론들과 짜고 숙종이 세자에게 대리청정을 부탁했다가 뭔가 훗날 경종이 되는 그 세자 이윤이 잘못하게 되면 그걸 핑계로 세자를 바꾸려고 했던 거 아닌가. 그런데 대리청정을 하는 과정에서도 크게 실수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숙종이 죽다 보니까 30년간의 세자 생활을 끝냈던 이윤이 드디어 왕이 됩니다. 조선의 20대 왕으로 등극합니다. 그런데 경종이 왕이었지만 당시 조정의 비변사 의정부 6조 3사 승정원, 하다못해 궁궐내 궁녀와 무수리 내시들까지 전부 다 노론들이 장악하고 있었고 군권 오군영 역시 노론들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니 경종은 남인 출신 장희빈의 아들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여소야대도 이런 여소야대가 없어. 더군다나 경종이 무기력해요. 좀 박력도 없고 의기소침하다. 그리고 말도 조금 더듬어. 그리고 또 경종은 아파. 그리고 경종이 나이가 34살이 되도록 자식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 노론 새끼들이 간땡이가 부어버린 겁니다. 원래 관료들은 34살 주상전하 왕이 자식이 없으면 왕에게 찾아가가지고 빨리 좀 밤일 신경 쓰셔서 후사를 보시라 이런 부탁을 해야 되는데, 아니 경종이 왕이 된 지 1년 만에 노론들이 경종을 찾아가가지고 왕이시여, 당신 자식 못 낳잖아. 그러니 지금 숙종의 유일한 혈육 연잉군이 있잖아. 연잉군을 세자는 아니니 세제로, 동생으로 인정하시라. 당신 그러다 갑자기 죽으면 어떡해? 연잉군은 기억나십니까? 인현왕후 서인 집안의 무수리로 궁궐에 들어왔다가 훗날 숙종의 사랑을 받는 서인 집안의 채숙빈의 아들이 연잉군이었기 때문에 서인에서 갈라져 나온 남인에 대한 강경파 노론은 연잉군을 왕으로 만들고 싶죠. 이 연잉군이 훗날의 영조입니다. 이런 건방진 부탁을 함에도 불구하고 박력 없었고 의기소침했던 말 더듬으면서 경종이 아 그렇게 하시라고. 근데 그렇게 하라는 것도 경종의 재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비마마의 허락을 받으시라고. 그러니까 경종이 관료들하고 가가지고 대비한테 허락을 받아요. 그래서 와?
연잉군이 세제가 됐어. 그러면 노론만큼 힘은 약하지만 서인에서 갈라져 나왔고 계속해서 경종을 지지왔던 소론들은 입에 거품을 물죠. 이게 말이 되냐고. 34살짜리 왕이 있는데 왕에게 후사를 보도록 간청할 게 아니라 세상에 다 장성해서 실제로 왕하고 몇 살 차이도 나지 않는 세제, 그것도 이복 동생이잖아요. 그런데 이 노론들이 진짜 완전히 겁대가를 상실했죠. 세제로 연잉군을 임명하는 걸 드디어 그걸 왕으로부터 끌어냈잖아. 그래서 연잉군이 세제가 됐는데 보름 만에 노론들이 다시 경종을 찾아가지고 세제의 연잉군이 대리청정을 하셔야 됩니다. 왕께서 너무 병약하셔서 이렇게 일이 산더미처럼 밀려있으니 왕은 병 치료하시고 연잉군이 대신 정치를 하게 하시죠. 또 경종이 그렇게 하시라. 연잉군이 대리청정을 합니다. 소론들 거품 물죠. 자, 그런데 진짜 재밌는 게 그렇게 박력 없고 의기소침했고 말까지 더듬했던 경종이 이게 다 액션이었던 거야. 차근차근 소론들을 한 명씩 한 명씩 중요 직책에 앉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소론 내부에서도 저 노론들과 맞서 싸워서 노론들을 몰아내자라는 강경소론, 소론 준론이라고 하는데 그냥 또 줄여서 준소라고도 합니다. 좀 온건소론을 완소라고도 하는데 뭐 이런까지 우리가 알 필요 없습니다만 준소 중에 김일경의 상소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싸가지고 건방진 경우가 있냐? 왕이 이제 30대 나이고 왕이 왕이 된 지 1년도 안 됐는데 무슨 세제를 임명하자고 하고 세제에게 대리청정하자고 한 것들 저것들 사람 새끼냐? 그러니까 왕이 경종이 또 그 말도 맞네? 갑자기 뭐 훈련대장부터 시작해서 노론들 몇 명을 쫙 내쳐버립니다. 특히 노론 막 3, 4들 다 내쳐버립니다. 그리고 소론을 쫙 불러 세웁니다. 근데 이때는 너무 박력 있는 거야. 경종이. 그러니까 노론들도 이거 뭐지? 저런 경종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었는데 마침 목호룡이라는 사람의 고변이 들어오는데 노론과 집안의 자제들이 연잉군을 뭐 이렇게 왕으로 만들려고 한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고변이 들어오니까 그 고변과 관련돼서 노론 자제들을 경종이 싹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진 또 소론들이 얼마 전에 세제를 임명하자고 하고 대리청정하자라고 했던 사대신들 죽여라, 이이명, 이건명, 김창집, 조태채를 죽여라. 그러니까 경종이 죽여? 유배 보내서 사약 먹여버립니다. 그 집안들 풍지박살 내버립니다. 완전히 노론 다 날라갔고 연잉군은 죽어도 할 말 없습니다. 목호룡의 고변부터 시작해서 노론들이 궁녀 이용해가지고 경종을 독살한다라고 했고 뭐 그런데 전부 다 연잉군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조선 역사를 공부하는 과정에서 뭔가 반역과 관련돼서 어떤 왕자가 제대로 개입돼 있었을 때, 물론 제2차 왕자의 난 때 태종 이방원은 자신의 형이었던 이방간을 유배만 보내고 살려두긴 합니다만, 이거 연잉군은 죽어도 할 말 없었고 소론도 입장에선 연잉군을 죽이고 싶었을 겁니다. 그리고 소현세자 후손을 자로 임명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막 하자는 주장도 있었습니다만, 그러니까 솔직히 이야기하면 경종도 이복 동생 연잉군을 좋아했을 리는 없어요. 왜냐하면 연잉군의 엄마는 최숙빈이고 자기 엄마는 장희빈이었기 때문에 자기 엄마하고 최숙빈하고는 원수도 이런 원수가 없었고 자기 엄마를 죽이자고 했던 게 연잉군 엄마였단 말이지. 진짜 마음 같아선 10번 100번도 죽이고 싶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종이, 아니 그러면 우리 아빠 손이 끊기는 거잖아. 죽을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연잉군을 살립니다. 살려요. 그리고 세제 자리를 계속 유지해 줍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영조는 그 오랜 52년간의 집권기 내내 우리 형님을 황형이라고 하면서 경종을 굉장히 그리워하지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입장이 안 돼 보면 솔직히 다 알 수는 없는 거죠. 연잉군 입장에서는 얼마나 힘든 경종 재위 4년간의 기간이었을까. 말이 세제지 왕이 한 번 술 한 잔 먹고 안 되겠다 저거 죽여야 되겠다 하면 자기는 죽은 목숨이고, 자기를 지지하던 노론들은 전부 다 죽거나 관직에서 쫓겨난 상황이고, 자기를 죽이고자 하는 지금 소론들이 득세해 있는 상황이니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경종이 많이 아파. 경종 제2 4년째 됐을 때, 경종 나이 37살 때 너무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한 보름간 설사하고 막 고열에 힘들어합니다. 그것도 한여름에. 그런데 이런 경종에게 세제였던 연잉군이 뭐를 먹여요? 간장게장과 생감. 왜 생감이라고 표현하냐면 당시에는 홍시도 있었지만 꽃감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냥 감을 바칩니다. 이게 차가운 성질의 음식이라고 해가지고 한의학에서도 실제로 둘이는 궁합이 맞지 않으니 멀쩡한 사람도 먹으면 설사를 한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도 보름간 설사를 했던 경종에게 연잉군이 이 음식을 먹여요. 근데 이걸 먹을 땐 또 경종이 입맛이 막 생겨나가지고 잘 먹었다라고 하네. 잘 먹고 나서 그 다음날부터 이제 설사가 거의 폭풍 수준이 돼버립니다. 거의 몸져 누워버립니다. 그러니까 막 의관들부터 다 어쩔 바 몰라 하고 있는데, 이때 또 영조가 인삼하고 부자를 먹여서 형님을 편안케 해드릴라. 그런데 당시 어의가 아니다, 지금 현재 이 몸 상태에서 그 약을 먹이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영조가 화를 내죠. 그리고 그 어의를 한번 째려보죠. 내가 먹이라면 먹일 것이지 내가 형님 생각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인삼과 부자를 먹고 다려 먹고 실제로 얼굴도 평안을 되찾고 경종의 콧잔등에 땀이 쫙 이렇게 고이고 편하게 누워서 주무시다가 다음날 새벽에 돌아가셔버렸네.
그리고 연잉군이 왕이 됐습니다. 그 연잉군이 그 유명한 영조입니다. 여러분, 영조가 실제로 경종을 독살하려고 했는지, 독살했는지, 아니면 영조는 마음으로 정말 경종의 병을 치료하고자 그렇게 맛있는 음식도 드렸고 약도 이렇게 쓰라고 조언을 했는데 우연찮게 경종이 죽었는지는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만, 정황상 분명히 영조가 의심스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조가 왕이 되고 물론 자신을 싫어했던 소론까지 중용하려고 영조는 노력했으나 훗날 이인자의 난과 나주 괴서 사건 등 소론 강경파들은 죽을 때까지 영조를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당시 조선사의 강경소론은 그 영조 52년 세월 동안의 영조는 선왕을 독살한 왕이기 때문에 왕의 자격이 없다. 왕시해자다. 그렇게 소론들은 해석하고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의심이 가는 건 사실이다. 그러나 저도 결론 내리기는 어렵다는 말씀과 더불어서 경종시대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다음 시대 영조 그리고 사도세자 이야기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